안녕하세요. 저는 배우 김아영입니다. 안녕하세요. 김아영입니다. 끝나고 나서는 계속 진짜 집에서만 있었고 잠을 많이 자고 그리고 미팅이나 이렇게 인터뷰를 지금 하나하나씩 하고 있습니다. 재미있게 했던 것 같은데 아무래도 스케줄이 일주일에 3번이 이제 고정적으로 있어서 다른 스케줄이 이제 중간중간 끼게 되면 조금 체력적으로 힘든 경우가 생기기는 하는데 뭔가 이 정신적인 것과 마음은 너무 행복하게 촬영을 했던 것 같아요. 네. 밖에 나갔을 때 이렇게 뭐 눈까리 이러면서 눈! 막 이러면서 알아보시는 분들이 간혹 있으신 것 같고 섭외 요청이 올 때 아, 되게 많은 분들이 보고 있구나라는 생각을 합니다. 요즘. 유튜브에서 했던 작품을 보시고 SNL 제작진 쪽에서 연락이 와서 오디션을 한번 봤으면 좋겠다고 하셨어요. 그래서 2차 오디션 최종을 보고 이제 합격을 하게 됐습니다. 제가 다른 드라마 오디션에서 했던 성대모사 같은 거를 했었는데 드라마 오디션 할 때는 되게 그거를 모든 PD님과 제작진 분들께서 막 빵 터지셨는데 SNL에서 했을 때는 아무도 안 웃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막 이렇게 벙쪄 있었더니 그 모습에 이제 웃으셨고 뭐지 여기? 여기 쉽지 않은데? 이 생각을 순간적으로 했던 것 같아요. 네. 최종 그 합격 전화를 받고 소리를 진짜 질렀던 것 같아요. 막 지금도 그때를 생각하면 약간 믿기지가 않고 그 실감이 안 나는 상태로 이 SNL을 계속했던 것 같아요. 그만큼 피해가 안 되도록 잘해야겠다라는 생각도 있었고 처음에는 사실 부담이 엄청 컸는데 그 부담을 계속 느끼면 제가 잘할 것도 못할게 될 것 같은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는 감사하게 생각하고 그냥 주어진 나의 어떤 역할들을 충실하게 잘 해나가자, 이거를 가까운 목표로 두고 진행을 했던 것 같아요. 제가 감사합니다가 이제 첫 대사인데 그 바로 뒤에 대사가 원훈이 오빠가 뭐야 저 맑은 눈에 광희는 이 대사가 있어요. 그게 이제 저를 보고 한 말이니까 맑은 눈에 광희는 뭘까? 어떤 캐릭터일까? 이 생각을 시작으로 뭔가 눈빛이나 아니면 표정, 말투 이런 성격들을 좀 이렇게 형성해갔던 것 같아요. 탐 크루즈 님이 그 찐광기와 가짜 광기, 내가 표현해야 되는 거는 저 찐광기다 이런 생각을 하고 그거를 조금 참고했고 사실 SNL을 하면서는 막 그 캐릭터에 대해서 막 이렇게 자세하게 이야기하기보다는 다음 어떤 에피소드에서 그 캐릭터를 많이 살려주신 부분이 있어서 그런 대본을 받을 때마다 난 여기서 이제 어떻게 이 캐릭터를 더 잘 보일 수 있도록 하면 좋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준비를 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박혜순 선배님이 현영이한테 화를 내셔서 제가 그거를 보고 제 줄 이어폰을 이렇게 가리는 행동을 제가 했었는데 그게 사실 대본에 나와 있지 않고 이 캐릭터라면 이 상황에서 어떻게 할까 순간적으로 생각을 하다가 뭔가 얘는 그래도 이걸 막 빼지 않을 것 같은 느낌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이걸 가려야겠다 하고 그걸 가렸는데 그 부분을 되게 좋아해 주시는 분들이 조금 있는 것 같아서 되게 기억에 남는 장면인 것 같아요. 네, 저도 에어팟 끼는 거를 좋아하고 그 노이즈 캔슬링 <laughs> 기능을 좋아해요. 그래서 종종 차단하고 싶을 때 끼기도 합니다. 회사 생활 내에서는 조금 지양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뭔가 아영의 행동으로서는 그래도 적절치는 않다.
네, 저로서 생각할 때는
음.
지금 두 가지가 딱 떠오르는데 하나는 제가 그 짧은 대본 팬미팅에 갔었을 때 만나뵀던 그 경철님이라는 팬분이 계세요. 근데 제주도에서 오셨었는데 그 빈티지 팔찌를 가지고 계셔서 제가 예쁘다고 했더니 그 자리에서 그걸 선물로 주셔서 그게 지금 제 방에도 이렇게 걸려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도 그걸 보고 나오면서 좀 마음이 채워지는 그런 애착품이 된 것 같고, 또 하나는 제가 필름 카메라 그 노란 색깔 자주 가지고 다니는 게 있는데 그거를 제가 이제 주변에 촬영할 때나 이럴 때 종종 찍어요. 그래서 그게 저의 정말 큰 애착품 중에 하나예요. 정말 그래서 처음에는 사실 이 관심과 반응을 살짝 부정했던 부분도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응? 왜? 이렇게 생각했던 부분도 있는 것 같고, 어쨌든 이 캐릭터에 대한 공감이 되기도 하고 어떻게 보면 조금 논쟁거리가 또 되기도 하는 부분에 있어서 그런 거를 제시할 수 있는 캐릭터였다라고 생각하고 뭔가 감사한 마음으로 이 캐릭터를 더 입체적으로 만들자 이 생각을 더 했던 것 같아요. 제가 인터뷰할 때도 그 기자님들 이렇게 인사하고 그 이제 다른 직원들하고 뭐 사진 찍거나 이럴 때 그분이 저도 사실 한쪽만 에어팟 껴요 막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회사 생활을 안 해봐서 몰랐지만 그 회사 내에서 좀 벌어질 수 있는 상황들인 것 같아서 그래서 이젠 조금 관심을 주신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SNL을 하면서 저한테 큰 힘이 되어준 사람 중 하나가 저는 현영이거든요. 그러니까 뭔가 같은 또래다 보니까 공감해주는 그 포인트도 같았고 제가 느끼는 감정들을 이미 느끼기도 하고 그러니까 여러 가지로 그 SNL이라는 게 결코 쉬운 현장은 아니니까 저의 어떤 버팀목이 돼준 사람 중에 한 명인 것 같아요. 어떤 코멘트를 받든 거기에서 아, 그랬구나. 내가 지금 이 부분에서 이랬구나 하고 넘어가면 된다고. 그거를 너무 줄어들 필요도 없고 위축될 필요 없이 그냥 그 한 말을 곧이곧대로 딱 받고 아, 내가 여기서 이렇게 보였구나. 그럼 이렇게 해야겠다까지만 생각하는 게 이 마인드 컨트롤하기 좋을 거다라고 했는데 그 말을 듣고 정말 그렇게 많이 저도 하려고 연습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저는 그 수지 선배님, 수지 언니라고 이제 편하게 부르는데 수지 언니가 첫 라이브, 제 첫 파트너였어요. 그래서 제가 첫 라이브 때 정말 혼비백산, 그러니까 머리가 하얘지고 너무 떨리고 긴장돼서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는 그 상황이었는데 저한테 해준 말이, 제가 그때 작가 역할이었거든요. 그래서 진짜 작가님인 줄 알았어요. 이렇게 말씀을 해주시는 거예요. 근데 그 말씀에 정말 힘을 너무 얻어서 제가 끝까지 실제 그 공연 라이브를 할 수 있었던 어떤 힘을 얻게 된 사람인 것 같아요, 언니가. 네. 저는 최근에 이제 마지막 화로 올라간 그 더글로리의 사라 역할을 제가 아주 잠깐 했는데, 잠깐 하기 너무 아쉬울 정도로 너무 재밌었어요. 윤주 선배님, 장윤주 선배님 기억에 많이 남는데, 윤주 선배님은 뭔가 이렇게 정말 친근한 주변에 알고 있는 언니처럼 이렇게 쉬는 시간에도 막 이렇게 사적인 대화도 많이 이렇게 질문도 던져주시고 되게 인간적인 면모를 많이 봐서 그런 부분이 되게 기억에 많이 남았던 것 같아요. SNL을 통해서 저를 알게 되신 분들께도 제가 더 다양한 모습을 보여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많이 사랑해주세요. 감사합니다.